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시황 좀 생략하고요. 바로 종목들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2차전지 섹터에서 큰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에코프로 그룹주가 거의 지금 뭐 거래대금을 독차지하면서 2차전지 섹터의 주도 종목 역할을 좀 해오다가요. 이제 그 저번 주 목요일이었죠. 이제 수요일, 목요일 이렇게 조정이 좀 나오고 한 3일 정도 거래대금이 좀 많이 죽었어요. 오늘까지 하면 한 4일, 아니, 3일 정도 오늘까지 하면 한 3일 정도 되겠죠. 그래서 에코프로 애들이 물론 이제 에코프로 BM은 에코프로보다 좀 덜 올랐다는 인식이 있었는지 조정 후에 거의 전고점까지 갖다 놓긴 했지만 거래대금은 여전히 좀 많이 줄었죠. 전에 비하면. 근데 이 거래대금을 누가 다 독차지했냐? 포스코 그룹주가 갑자기 이제 2차전지 주도 종목, 주도 테마군으로 급부상하면서 이 에코프로의 거래대금을 거의 대부분 또 가져왔어요. 보통 에코프로 애들이 많이 나오면 한 3에서 5조 정도 두 종목 합쳐가지고 차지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포스코가 딱 3에서 한 4조, 5조 정도 거래대금을 독차지하고 있으니까 일단은 주도 테마군이, 소테마군이 좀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다가 오늘 재밌는 걸 보시면은 포스코 애들이 이제 오늘 장중에 고점을 찍고 보시면 오후장에 이렇게 하락이 약간 이제 시작되려고 하는 그쯤 해가지고요. 에코프로가 바닥권에서 갑자기 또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걸 보면서 아, 이렇게 같은 2차전지 테마지만 이 안에서도 에코프로랑 지금 포스코 애들이랑 약간 수급 시속 게임을 하고 있구나라는 게 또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뭐 혹시라도 내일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포스코 애들은 그동안 또 많이 올랐으니까 조금 또 조정을 받을 수 있겠다. 뭐 반대로 내일 포스코 애들이 또 달려버리면 에코프로 애들은 또 조금 안 좋은 뭐 이렇게 빌빌 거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좀 관점을 가지고 보는 것도 지금 2차전지 섹터를 바라보는 하나의 관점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던 건 이제 포스코 엠텍을 제가 거의 이때부터 심상치 않다라는 표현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 번 제가 방송에서 다뤄드렸어요. 뭐 이때 한번 다뤄드리고 또 이때 한번 다뤄드리고 그랬던 것 같거든요. 그랬던 어떤 근거에 대해서 제가 차트적 관점을 곁들여 설명을 드렸고, 뭐 차트라면 차트인데 결국은 제가 뭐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 차트라는 것에서 여러 가지를 중요하게 여기고 사람마다 또 다 다르죠. 어떤 분들은 뭐 추세, 어떤 분들은 뭐 패턴, 각자 중요하게 보는 것들이 다 다르지만, 저도 물론 이제 차트를 통해서 추세를 파악하고 어떤 캔들의 형태나 패턴을 가지고 흐름을 뭐 예측하고 이런 부분도 있지만, 모르겠습니다. 남들보다 제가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라고 하면 저는 가격인 것 같아요. 이 주식, 이 종목의 가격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종목이 갖는 어떤 의미 있는 가격. 그러니까 이런 연습을 참 많이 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이 종목의 의미 있는 가격대, 뭐 혹은 뭐 저항대일 수도 있고 지지대일 수도 있는데요. 저는 보통 이제 의미 있는 저항대를 찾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의미 있는 저항대, 의미 있는 가격이라는 것은 뭐 그러니까 포스코 엠텍으로 제가 오늘 그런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오랫동안 맞고 떨어졌던, 그러니까 기간이 길수록 여러 번 맞고 떨어질수록 이 어떤 특정 가격대를 그렇게 계속 이제 못 드러냈을수록 이 자리는 이제 의미 있는 가격대가 되겠죠. 그래서 포스코 엠텍을 보시면 무려 2000 보시면은 이렇게 야, 2013년부터 시작된 이 저항대 가격이 12,000원입니다. 그러면은 10년 동안 못 들었던 가격이에요. 무려 10년 동안. 10년 동안 이 포스코 엠텍은 이 12,000원이라는 가격대를 뚫지 못했습니다. 2013년에 맞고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2018년도에 맞고 또 떨어졌고요. 그렇게 불장이었던 2020년, 21년조차도 또 맞고 떨어졌어요. 그리고 2022년에 또 맞고 떨어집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10년 동안 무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맞고 떨어졌던 이 12,000원이라는 가격대를 2023년 3월 이때 뚫어요. 이때 뚫어요. 물론 뚫고 나서 한 번에 안착을 해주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제가 뚫고 다시 재돌파해서 만약에 안착을 하게 되면 이거는 조금 심상치 않게 봐야 될 이유가 있다. 지금 정말 S급, 특 A급이라고까지 볼 수 있는 지금 2차전지라는 주도 섹터 혹은 테마의 형성, 거기에 플러스 10년 동안 못 뚫었던 이 12,000원이라는 가격대를 뚫었다. 야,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거를 쉽게 넘길 순 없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면서 요때도 한번 추천드리고, 드디어 이때 다시 뚫으면서 안착을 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또 한번 추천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포스코 엠텍이 어떻게 됐는지 12,000원이 거의 뭐 지금 한 달이죠. 한 달 만에 4만 원을 찍었네요. 몇 프로가 오른 건가 이게. 한 달입니다. 한 달. 한 달 만에 230%. 이거 아니, 맞죠? 예. 230% 정도가 올랐으니까 이 의미 있는 가격대를 찾고 그 의미 있는 가격대를 돌파한 주식이 그 이후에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포스코 엠텍을 보면서 그 의미 있는 가격이 갖는 힘을 좀 찾는 그런 공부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오늘은 꼭 포스코 엠텍을 좀 말씀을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고요. 이거랑 뭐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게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목 놓아 부르는 게 신고가, 신고가잖아요. 신고가, 신고가. 그러니까 뭐 포스코 엠텍도 사실 뭐 마찬가지인 거예요. 뭐 여기 뚫으면 이제 뭐 신고가인 거고. 그러니까 굳이 신고가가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 포스코 엠텍 여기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있었다고 하더라도 이게 뭐 10년 전 매물대인데 여기에 매물대가 있어봐야 사실 얼마나 있겠어요. 그래서 뭐 비슷한 의미라고 사실은 보면 되는 거고요. 신고가라는 것 자체는 위로 매물이 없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팔고자 하는 심리 자체가 굉장히 줄어드는 거고 팔려고 하는 매물 자체도 없는 거고요. 매일매일이 가장 높은 가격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이제 신고가, 매매 신고가 종목을 주목해야 된다. 그렇게 항상 말을 하는 거죠. 사실은 포스코 엠텍이 먼저 포스코 그룹주들을 좀 캐리를 했고요. 그다음에 뭐 포스코 ICT까지 뭐 급등을 하면서 분위기를 좀 잘 이끌어 왔던 것 같고요. 뭐죠? 갑자기 에코프로가 시간에서 굉장히 많이 밀리네요. 추가 상장 살짝 이제 악재가 나왔네요. 이렇게 되면은 뭐 아까 살짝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최근에 포스코 애들이랑 에코프로 애들이랑 살짝의 어떤 수급적인 시속 게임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되면은 포스코 애들이 뭐 시간에서 조금 뭐 좋을 수도 있는데, 포스코 DX, 그렇죠. 조금 이제 뭐 완벽히 뭐 많이는 아니지만 조금 이제 반영이 되는 것 같은 느낌도 좀 들고, 원래 오르고 있었나요, 얘네들은? <laughs> 일단은 에코프로, 기분이 안 좋은데요? 저희 <laughs> 오늘 이제 리딩방, 저희 NH 회원방에서 에코프로를 61만 6천 원에 어제 사가지고, 이것도 매매를 잘했죠. 61만 6천 원에 어제 여기서 딱 샀나? 61만 6천 원.
그러니까 여기, 예. 뭐 종가 베팅 비슷하게, 예, 좀 전에 종가 베팅으로 사가지고요. 가지고 있다가 오늘 오후에 슈팅 나오길래 이것도 또 뭐 기가 막히게 일단은 다 팔까 반만 팔까 고민을 진짜 많이 하다가 66만 얼마였더라? 66만 3천 원에 절반을 팔았습니다. 절반. 여기 기가 막혔죠. 매도 타이밍. 66만 3천 원에 절반을 팔고 일단은 저는 조금 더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어서 절반은 일단은 홀딩을 해봤는데, 왜냐하면 에코프로 BM이 에코프로에 비해서 이제 덜 올랐다는 인식이 있었는지 조정은 같이 받고 거의 지금 전고점까지 다시 당겨놨거든요. 거기다가 뭐 LNF도 뭐 전고점까지 다시 올라오는 모습 이런 거 보면서 에코프로도 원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좀 깊었고 이 조정 후에 매물 소화하는 시간이 좀 걸리긴 했지만 뭐 딱 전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저는 한 요 정도까지는 한번 그래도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절반은 남겨놨는데, 추가 상장 갈롬이면 뭐 이거 가지고 못 가지는 않을 것 같고, 하지만 최근에 또 워낙 시장이 힘이 조금씩 빠진다는 느낌도 있어가지고 일단 뭐 내일 생각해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뭐 어차피 수익권이니까 저희는 이제 내일 흐름 보면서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아마도 시가 개파락을 좀 했다가 좀 바로 한 9시 반이나 10시 이 정도 안에 바로 회복을 못 해주면은 정리를 하고, 회복을 해주면 좀 더 지켜보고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뭐 걱정했던 건 이건 뭐 알 수 있었던 부분은 제가 못 찾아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몰랐던 부분이고, 제가 지금 걱정하는 건 사실 이제 하나거든요. 그래서 내일 웬만하면 정리를 하려고 하는 게, 내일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장 끝나고 밤에 미국장 시작하기 전에 아마 실적 발표가 있겠죠. 물론 이제 좋게 나오면 또 2차 전지가 조금 더 갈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 있겠지만, 안 좋게 나왔을 때 2차 전지가 지금 워낙 고점이었기 때문에 투심이 안 좋으니까 좀 이렇게 투심을 많이 또 흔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뭔가 좀 이 이벤트에 베팅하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내일 반등이 나오면 정리하고 2차전, 그러니까 내일이 왜 또 좀 중요하냐면 최근 시장의 주도 섹터 역할을 했던 제약바이오와 2차전지가 둘 다 약간 중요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미국 암연구학회 모멘텀으로 제약바이오가 좀 올라온 게 있었는데, 물론 이제 개별 재료로도 올라온 게 있지만 AACR도 이제 내일 끝나죠. 그러니까 재료 소멸이 될 수 있고, 테슬라 실적 발표도 또한 뭐 안 좋게 보면은 재료 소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약바이오랑 2차전지 쪽은 내일 웬만하면 정리를 좀 해놓고, 내일 이제 테슬라 실적 발표랑 AACR 재료 소멸이 되고 나서도 제약바이오랑 2차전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흐름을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뭐 재접근을 하던지 다른 쪽을 뭐 이제 다른 섹터를 찾아보든지 그렇게 우리가 매매 전략을 가져가면 되니까요. 저희도 이제 뭐 바이오랑 2차전지 좀 맵 종목 가지고 있는데 웬만하면 내일 정리를 해놓고 보고 싶은 마음이 제가 이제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시장이 좀 반등이 나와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 갖고 있어요. 그러면 타이밍이 완전히 좋을 것 같아요. 박자가 잘 맞겠죠. 내일 뭐 익절 싹 해놓고 이벤트 확인하고 그 다음에 다시 시장 흐름 보면서 신규로 또 담아가고 이런 식으로 박자가 맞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회복을 좀 하죠. 네, 일단 조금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거의 미친 종목들은 리튬 관련주들이죠. 뭐 EV 첨단 소재나 뭐 GN1 에너지나 넥스턴바이오는 정지고, 다이나믹 디자인 이쪽 애들은 진짜 와 거의 뭐 근데 뭐 이런 애들 제가 <laughs> 방송에서 매매하라고 말씀드릴 순 없어서 패스하도록 하고, 뭐 어찌됐건 이제 트레이딩의 영역인 거잖아요. 트레이딩의 영역이고, 리튬 관련주 중에 뭐 어반리튬 또 이제 전고점까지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눌렀다가 이런 구간에서 이제 21선 아마 눌림목 자리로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시세를 내고 21선을 처음 닿는 거잖아요. 그러면 첫 21선 눌림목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오고 반등을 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또 갑자기 또 950원. 오우. 좀 너무 21선 윗구간에서 반등이 나와버리네요. 저도 좀 이제 노리고 있었는데 시간에서 일단은 조금 떠버리는 모습이네요. 그러면서 하이드로리튬도 반등이 나와버리네요.
금양은 반등이 안 나. 금양도 저희 NH 회원방에서 14일날 매매를 했거든요. 14일이니까 금요일이니까 이곳 제가 이제 소개를 못 해드렸는데, 금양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어요. 이날 목요일 방송에서 제가 금양은 아직 반등이 덜 나왔다. 이때 당시에 어반리튬이랑 하이드로리튬은 이렇게 반등이 나와버렸거든요. 26%, 하이드로리튬도 14.5% 이렇게 반등이 나왔는데, 금양이 이날 뭐 전일 종가도 회복을 못 해주는 뭐 12% 물론 이제 저가 대비하면은 반등이 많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금양이 명실상부 리튬 최고 대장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직 이 정도는 부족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아마 추가 반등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요날 방송에서 추천드렸어요. 시간에서 한 1%인가 2%인가 올랐었는데, 저희 이제 NH 회원방에서도 72,000원 여기 횡보할 때 있죠? 기술적 반등 나온 다음에 오후장에 추세 이렇게 무너지지 않고 횡보할 때 여기서 사가지고 얼마에 팔았더라? 77,300원, 80,900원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매도를 했네요. 77,900원. 그러니까 오전에 첫 슈팅 나올 때 절반 팔고 밀렸는데 다시 슈팅이 나와서 8만 얼마였죠? 80,900원. 이 정도 될라네요. 예. 요렇게 두 번 나눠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8.5% 아까 이 정도 일단 수익을 내고 나왔네요. 그리고 금양을 저도 일단 좀 지켜는 보고 있거든요. 지금 어반리튬이랑 하이드로리튬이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금양도 전고점까지는 한번 치려나라는 생각으로 지켜는 보고 있는데, 일단 흐름 자체가 막 엄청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올라도 정말 너무 많이 올라서 뭐 또 약간 그럴 수 있죠. 지금 약간 에코프로보다 에코프로 BM이 전고점까지 갖다 놓은 거랑 약간 비슷한 흐름, 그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반리튬이랑 하이드로리튬이 더 금양보다 많이 오르고 있는 이유. 그 다음에 뭐 또 볼만한 게 오늘 뭐 새롭게 상한가 나온 애들은 뭐 DSI, 유일에너테크, 케미카 이런 애들 있고, 소니드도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뭐 멘트를 드리긴 했는데 얘는 이때 보시면은 뽑고 반등 없이 죽여버리고, 그러니까 이때 이미 제가 멘트를 좀 드렸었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가면서 한 두 번, 세 번 정도 흔들고 지독하게 흔들고 어느 순간에 이 고점을 넘기면서 시세가 크게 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멘트를 드리면서 소니드가 그렇게 흘러가는지 잘 지켜보셔야 된다. 그리고 나서 얘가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조금 이제 수상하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저희 이제 NH 회원방에서도 여기서 사가지고 이때 한번 먹고 나왔는데, 이 종목이 갈 거는 같은데 움직임이 정말 너무 뭐라 그래야 될까요? 쉽지 않다? 지저분하다. 그래서 별로 공략을 하고 싶지가 않은 그런 종목이다 라는 <laughs> 멘트까지 제가 좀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런 애가 결국은 이렇게 힘들게 하더니, 여기서도 정말 이렇게 힘들게 하더니 결국은 이 의미 있는 가격대를 차례차례 둘 다 뚫어내면서 이렇게 완전히 매물을 넘겨내는 거래량까지 터져주고요. 넘겨내는 기준봉이 일단 출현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뭔가 이 앞 구간보다 훨씬 더 조금 관심 있게 추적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예전에도 뭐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지만 이 매집 구간 안에서 진짜 어떤 종목이 이제 좀 추접하게 <laughs> 움직이다가 이 매집 구간을 넘겨서면서부터는 되게 움직임이 깔끔하게 나오는 경우 엄청 많습니다. 근데 뭐 이제 거의 대부분 이제 공매도가 있는 시장에서의 세력들이 어떤 매집을 하는 형태에서는 거의 다 이런 모습을 띄어요. 뽑고 거의 뭐 원위치까지 죽이고 뭐 이런 식으로 정말 개인들 못 버티게끔 보통 보면 한 3번 정도 흔들고 뚫고 뭐 이러더라고요. 최근에 급등 있었던 가장 유사한 사례로 보면은 박셀바이오도 비슷한 패턴이고 이것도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뽑고 죽이고 뽑고 죽이고 뽑고, 이것도 보시면은 이제 3번, 한 뭐 4번째 이렇게 이제 나왔나요? 예, 돌파가 일어났죠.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관찰을 잘 해보세요. 뭔가 이렇게 N자형 패턴으로 지그재그 패턴으로 움직이는데 그러다가 이 박스권 고점을 돌파하는 형태. 근데 이렇게 매집을 하는 이 차트의 가격대가 약간 이제 바닥 구간일 때, 이럴 때는 웬만하면 뚫고 시세를 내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박셀바이오도 똑같이 멘트를 좀 드렸었고, 아, 박셀바이오를 못 산 게 진짜 제가 천추의 한이네요. 이 종목도 제가 정말 방송에서 추천을 많이 드렸거든요. 이때도 드리고 이때도 드리고, 저희 NH 회원방에서는 이날 사서 이날 일단 팔았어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라는 느낌도 있었고 241선을 완벽히 안착하면은 그때 공략을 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이때 팔고 좀 지켜보다가 이게 하루 이틀 3일 사이 5일 넘어가니까 봤으면 제가 당연히 샀을 텐데, 아, 잠깐 깜빡하고 있었어요. 관심 종목이 이 창이 되게 아래 밀려 있었어 가지고, 그리고 이날이 간날이 또 금요일이었잖아요. 금요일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업무적으로 좀 바쁜 날이어가지고 오전에 뭐 업무 볼 것도 많고 좀 그랬었습니다. 아, 그래서 박셀바이오 놓친 게 진짜 너무 안타까웠네요. 저희는 박셀바이오가 아니라 HLB를 들고 있다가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제약바이오로 넘어가 보죠. <laughs> HLB를 들고 있다가 오늘 손절했어요. 4월 첫 손절입니다. HLB도 뭐 여러 번 멘트를 좀 드리긴 했었죠. 그래서 저희 회원 NH 회원 방에서도 어떻게 매매를 했더라? 여기서 사서 여기서 한번 팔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해서 두 번을 멋있게 수익을 내고 나왔거든요. 근데 HLB도 같은 패턴으로 저는 좀 봤어요. 뽑고 죽이고 뽑고 죽이고 뽑고 요렇게 가겠다. 그러면 여기 이제 뚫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날 들어갈까 좀 고민하다가 이날 들어간 게 약간 손절을 하게 된 이유가 돼버린 게 아닐까. 한 템포 늦어버린 거죠. 그래서 이날 저희가 샀는데 안 가요, 안 가. 안 가. <laughs> 물론 이제 이런 구간에서 버틸 수는 있어요. 다시 요렇게 갈 수는 있으니까. 근데 제가 손절을 그냥 해버린 이유는 뭐냐면 뉴스가 나왔어요. 일단은 뭐 얘가 이제 여기까지 올라온 명확한 이슈의 어떤 이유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어찌됐건 그래도 리보세라닙 관련된 어떤 효능에 관련된 기대감으로 AACR 앞두고 시세를 좀 냈던 거라고 저는 판단을 했는데, 그거에 대한 뉴스가 나왔는데 전혀 주가에 대한 움직임이 없고 오히려 빠지니까 아, 이거는 일단은 손절하는 게 맞다. 일단 손절하고 다시 얘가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이런 구간 안에서 여기를 돌파하려고 하면 그때 재접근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판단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HLB를 37,350원에 가지고 있다가요, 35,300원 5.7%의 전량 손절 처리가 나갔습니다. 수수료 포함이에요.
아, 네. 아무튼 4월달은 뭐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래도 첫 손절 요거 하나밖에 없고 뭐 충분히 할 수 있죠. 이 정도 손절은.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약바이오 쪽은 물론 이제 AACR 재료로 올라온 애들도 있고 아닌 애들도 있어서 무조건 내일 재료 소멸이 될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오히려 뭐 박셀이나 이런 애들은 뭐 AACR 재료로 올라온 거는 아니니까 뭐 완전히 뭐 재료 소멸이 될 것 같진 않으나 그래도 우리가 내일 일단 분위기 보고 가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일단 뭐 제약바이오 쪽은 지금 제일 핫한 게 엠폭스죠. 원숭이 두창 관련주 미코바이오메드란 진매트릭스 뭐 일단 보긴 해야 되는데 이미 시세를 많이 내서 조금 이제 조정 기다리고 얘네들이 조정이 어느 정도 나왔는데 확진자가 뭐 줄지 않고 추가 발생이 한다 그러면은 눌림목 구간에서 무조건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얘네는 끼도 너무 좋고 어느 정도 확진자 추이나 뉴스 같은 거 보면서 매매 좀 할 수 있는 그런 재료이기 때문에 예전에 뭐 코로나랑 좀 비슷하죠. 매매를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박셀바이오도 지금 뜬봉의 형태인데요. 얘가 이 가격대를 깨지 않고 위에서 고가놀이 형태로 움직임이 나오게 되면 아마도 얘도 끼가 어마어마한 애라서 단기과열 두 개나 뭐 경고 딱지 달 때까지는 움직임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박셀바이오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보고 있는 게 카나리아 바이오를 제가 이때도 말씀드렸지만 얘가 이대로 죽을 것 같지는 않다. 아마 경고 딱지 풀릴 때까지 좀 롤링 치다가 경고 풀고 한 방 또 쏠 수도 있다. 이렇게 멘트를 드리고, 여기를 저는 의미 있는 가격대로 봅니다. 여기 꼬리 빼고 종가. 근데 여기를 오늘 넘겨주더라고요. 근데 6일날 경고 딱지를 달았으니까 1, 2, 3, 4, 5, 6, 7, 8, 9. 내일이 10일이거든요. 내일 뭐 이제 크게 움직이지 않고 요런 정도로 만들어주면서 마감을 하면 경고 해제가 아마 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한번 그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접근해 볼 만한 그런 게 아닌가 싶고, 그 다음에 뭐 일동제약도 저희 뭐 계속 보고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 패턴이거든요. 뽑고 죽이고 뽑고 죽이고 뽑고 죽이고 다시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좀 눈여겨볼 필요는 있겠죠. 네, 제약바이오 정도 보고 있고요.
시간이 너무 많이 돼서 좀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좀 보고 있는 게 신재생 에너지 쪽을 저는 계속해서 좀 흐름을 지켜보고 있는데 대명에너지는 오늘 조금 일단 무너졌네요. SDN 뭐 흐름 자체는 일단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당장 공략을 한다기보다는 혹시 2차전지나 뭐 제약바이오나 지금까지 시장에 수급이 몰렸었던 주도 섹터가 죽을 때 얘네가 혹시라도 움직이는지 그거 하나만 계속해서 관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와중에 이제 한화솔루션 중요 의미 있는 가격대를 제가 이때로 말씀을 한번 이때 멘트를 드렸었거든요. 재상장하고 나서 종가 53,700원 정도 되는데요. 여기를 얘가 만약에 돌파하면 이거는 좋게 볼 수 있다. 이때 한번 맞고 떨어졌고 또 맞고 떨어졌는데 오늘 돌파를 시켜놨어요. 그래서 이거는 되게 의미가 있는 움직임일 수 있다. 그래서 뭐 한화솔루션이 또 땡겨주면, 그리고 최근에 OCI도 추세가 좋잖아요. 근데 잘 못 따라가더라고요, 얘네들이. 하지만 일단 계속 지켜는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씨에스윈드도 보시면 여기 의미 있는 가격대를 살짝 뚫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풍력 쪽에서 씨에스윈드랑 태양력 쪽에서 한화솔루션, 뭐 테마 쪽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SDN이랑 뭐 대명에너지 이런 친구들을 좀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 방송이 너무 길어져서요. 오늘은 이 정도 하기로 하고 나머지 뭐 로봇이나 이쪽 다른 쪽 섹터나 테마 애들은 내일 방송에서 또 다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